<laughs>
이걸로
오예, 대박. 리코야.
잠자기.
리코야.
어? 어? 이거 잠자고 일어날 수가 있나, 근데?
어때? 리코야, 자자. 나 준비됐어.
<laughs> 선배, 나 지금 눈을 감고 있어서 안 보여.
나 준비 다 됐어. <laughs>
아, 미쳤나, 진짜!
나 준비 다. <laughs> 안전모.
안전모가 더 좋을걸?
근데 안 이쁜데.
안 예뻐도 안 긁힐 수 있어서 그거 중요해.
와, 지리는데?
<laughs> 선배 진짜 못생겼어.
<laughs> 괜찮은데? 가자! 들어가자!
너무 웃기게 생겼다.
우후! 나 지켜줄게.
선배 이제 뭐하게?
나는 은혜를 갚는 법. 이거 뭐야? 나? <clears throat> 112에 전화하자.
응.
우리 여기서 구해달라 하자.
<laughs> 전화해서 뭐하게?
<laughs> 저 이거 구해달라 하자. <laughs>
밥 좀 먹어야겠군. 선배 밥은 있어?
응? 아니, 밥? 밥? 노력하면 우유 정도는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.
뭔 소리야 그게!
<laughs>
제발 선배!
리코가 배고프다고 한다면.
미친 거 아니야 진짜! 안 먹어!
<laughs>
아.